이 시간에는 성경 속 주제 탐구, 우리의 칭의와 성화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나, 여전히 허물이 많은데 그런 내가 하나님 앞에 과연 의롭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하나님을 너무 아프시게 하는 행동들을 하면서, 때로는 나의 입술이 거룩하지 못하고 너무 다른 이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야, 내가 이런데 의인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또 자괴감이 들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행위, 내가 나타내는 행위에 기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정말 내가 의인이 됐다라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 이것을 칭의라고 하죠. 여러분, 이 칭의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의롭다고 칭해준다라는 겁니다. 불의한 사람을 의롭다고 칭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법정 선언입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법정 선언. 개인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법정으로 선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법정에서 일단 판결이 나면 이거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아, 한 번 판결을 하면 이 판결은 끝까지 유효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를 의롭다라고 하면 이 법정 선언은 끝까지 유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무엇이 없다고 그럽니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근데 여기서 이 정죄는 나 개인의 양심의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선고하는 걸 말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최종적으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설 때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무죄하다라고, 의롭다라고 법정으로 선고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다. 예. 자, 여기서 정죄라는 것은 법적으로 책임을 묻고 죄라 판결을 내리는 유죄 판결 선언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그러죠. 사법적인 유죄 판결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수 안에 있는 자를 무죄다라고 선언하는 것을 뭐라 그러냐? 칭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죄 없는 의로운 자라 법정적으로 선고하는 영단번, once for all의 사건이다. 법정 판결은 번복이나 취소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의 해주셨다라는 건 의롭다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무리 생각해도 저 사람이 죄인 같은데 법정에서 의롭다라고 선고가 나면 아무리 마음으로 의심이 들어도 그는 이제는 자유인입니다. 죄인이 아니죠. 마찬가지로 우리 속에는 여전히 허물과 이 모순투성이, 결점이 많고 죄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너는 의롭다라고 선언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법정적으로 우리는 뭐가 되냐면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칭의, 의롭다고 여겨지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칭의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이제 율법 외에, 자, 율법 안에서가 아니라, 이 말은 내 행위와 능력과 열심으로 이루는 것 말고 하나님의 또 다른 의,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또 다른 의가 나타났는데 그거는 뭐냐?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구약 성경으로부터 계속해서 예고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한 의라는 겁니다. 여기 율법은 모세오경, 선지자들은 전기예언서, 후기예언서, 흔히 느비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전기예언서에는 어, 사사기, 또 여호수아, 열왕기상하, 사무엘상하, 그리고 이제 후기 예언서에는 어, 이사야, 에스겔, 예레미야, 소선지서, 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로부터 끊임없이 하나님이 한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겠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누구에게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라는 겁니다. 이거는 내 행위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 승천하게 하신 하나님이 이루신 의니 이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칭의의 근거가 뭐냐? 율법, 내가 이루고 성취해야 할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의. 그래서 이 의의 출처, 의가 어디로부터 왔느냐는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내 힘과 능력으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믿음으로 붙들 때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의의 전가라는 다소 좀 어려운 말로 사용을 합니다. 임퓨테이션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잘못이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겨서 덮어 씌우는 것. 자, 잘못을 덮어 씌우기도 하고 의를 덮어 씌우기도 하고.
자, 한 프로젝트의 연구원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구원 팀이, 연구팀이 정말 세계가 깜짝 놀랄 획기적인 발명을 했죠. 자, 이 발명을 한 것을 하고 그 밑에 이 연구팀 이름들이 쫙 다 써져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 연구팀 안에 들어갔는데 다른 거 한 거 없고 물컵 심부름만 했는데도 그 팀 안에 들어가니까 같이 영화로운, 영예로운 팀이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덮어 씌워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신자, 믿는 자들에게는요, 자신의 불의, 나의 허물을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 양 그분에게 전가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주께 올려드리고 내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불의를 지시고 인류의 대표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리스도의 의를 내 의, 내 힘으로 얻은 것인 양 내가 그분을 믿을 때 믿음으로 우리에게 그분의 의를 떠넘겨서 그의 의로 덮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내 것이 아닌 외부로부터, 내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그 의, 외부로부터 오는 낯선 외래적인 의를 소유한 자, 그가 바로 신자라는 겁니다. 자, 외래적이다라는 건 내 힘과 능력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질적인 놀라운, 그래서 alien righteousnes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외래적인 의를 믿음으로 붙들 때 그분의 의로 나를 덮어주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칭의, 그리스도의 의로 덮임을 받을 때 무엇으로 덮임을 받느냐? 바로 믿음으로. 믿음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신뢰하며 붙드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죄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죄인으로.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죠. 여러분, 여기 우리라는 말에 자기 이름을 넣어 보십시오. 두 군데가 있죠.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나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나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곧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이 속량이라는 건 죄의 값을 돈을 지불하여 치르는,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여 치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러죠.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해요? 값없이. 그러면 이 속량, 죄의 값을 치르는데 이 비용은 누가 치러줍니까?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치러주셨을까요? 자신의 생명을 다해 의롭다 하심을 얻도록 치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 없이 우리가 믿음만으로 그 안에 들어갔다는 이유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 야, 내가 이렇게밖에 못 사는데 이렇게밖에 못 하는데 그런 것에 있는 게 아니라 주님 나는 연약하고 죄인이지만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의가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라고 그분을 붙드는 그 믿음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도 말씀합니다. 내가 가진 의, 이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시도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의와 상관없습니다. 뭐 절기를 지켜야 된다, 안식일을 토요일로 지켜야 된다, 완전하게 완전 성화를 이루어야 된다. 그게 아니라 그게 내 의가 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칭의라는 것은 장차 성도가 받을 종말의 최후 심판까지 유효한 현재적 선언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지금 의롭다함을 얻은 것만이 아니라 이 법정적 선언이라고 그랬죠. 끝까지 유효한 겁니다. 언제까지요? 종말의 최후 심판까지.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자, 여기 구원에 이른다라는 건 우리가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얻을 최후의 구원, 몸의 부활을 포함한 구원을 말합니다. 그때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라. 야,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성도들에게 주님의 오심은, 자, 우리가 이미 칭의받은 자이기 때문에 주님 오실 때까지 의롭다 함을 받는 자가 되죠. 그래서 다시 주님이 오실 때 여전히 죄와 상관없이 주님을 바라는 자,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칭의받은 성도는 주님이 오실 때 너 똑바로 못 살았지, 너는 들림받지 못한다, 너는 천국에 못 간다, 구원받지 못한다 정죄하는 그 두려운 재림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건 죄와 상관없이 주님이 오심을 소망하는 자들의 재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칭의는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까지 유효합니다. 많은 경우 시한부 종말론을 믿는 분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똑바로 못 살면 들림을 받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할까 봐 벌벌벌 떨고 내가 완전히 주님을 위해 거룩하게 되리라. 그래서 직장도 때려치고 어디 산에 들어가서 막 홀로 거룩을 위해서 애를 쓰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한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오신다고 말씀했죠. 주님의 오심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칭의 입은 자들에게는 확실한 기쁨과 감격과 설레임과 소망의 사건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칭의, 의롭다 함을 받았는데 성화, 그럼 어떻게 거룩함을 이루어갈 것인가? 거룩하지 못하면 칭의받지 못하고 칭의가 취소될 수 있는가? 이런 고민이 있죠. 자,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자, 우리 예수 안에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의 죄로 인하여 그리스도가 죽고 또 내가 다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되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될 뿐만 아니라, 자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 그럽니다. 자, 예수님이 이루신 지혜, 예수님이 이루신 의, 자 여기로부터 우리가 칭의, 의롭다함을 받는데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예수로 말미암은 거룩함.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이루신 거룩함으로 인하여 우리도 거룩하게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의 근거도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죠. 자, 성화 그러면 우리는 점점점 갈수록 거룩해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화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확정적 성화와 지속적 성화. 이건 뭐냐? 그리스도 안에, 예수 믿는 믿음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자녀로 칭의받은 순간부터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하게 되고요. 어, 아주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지속적 성화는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 계속해서 애쓰는 모습, 이게 바로 지속적 성화입니다. 우리는 보통 지속적 성화만 생각합니다만 예수 안에 들어갈 때부터 우리에게는 확실한 성화가 시작됐다라는 걸 여러분 확신하고 믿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거룩하여지고 이미 거룩해졌다라고 확정적으로 말씀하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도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순간부터 거룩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화라는 것은 내가 공로로 뭔가 열심으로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근거는 뭐냐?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거룩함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로움도 되시고 거룩함도 되시죠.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칭의를 얻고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을 힘입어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칭의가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것을 그 누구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법정적 선언이고 세상 끝날까지 유효한 선언입니다. 이 확신을 갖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요로운 은혜, 또 성령의 능력을 이전보다 더욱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